자, 오늘은 지구가 크고 작은 판들로 이루어져 있다 하는 내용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려고 해. 자, 뜬금없이 왜 지구라는 것이 여러 개의 판들로 이루어져 있다 아니면 조각들로 이루어져 있다 하는 내용이 나오냐면 지금 지진도 많고 화산 활동도 자주 일어나는데 그 원인을 분석해 보려면 뭔가 지구 내부에서의 어떤 움직임이 있어야 된다는 거지. 그래야 지진이 있거나 화산 활동이 일어났다는 것을 설명할 수 있게 될 거니까. 자, 여기에 대한 연구는 언제부터 시작됐냐면 베게너라는 과학자가 화석을 여러 군데 이제 대륙마다 다니면서 화석들을 조사해 보니까 같은 종류의 화석인데 그 화석들이 떨어져 있는 두 대륙 혹은 세 대륙 사이에 같이 분포한다는 사실에 주안점을 두었어. 그래서 이렇게 생각한 거지. 만약 공룡의 화석인데 이 공룡이 바다를 헤엄칠 수 있는 어떤 뭐 구조를 가지고 있지 않은데 아주 큰 태평양이란 바다를 건너서 그 다음 건너편에 있는 대륙까지 실제로 공룡들이 이동했을까? 그렇지 않다면 과연 어떻게 해서 공룡의 화석이 떨어져 있는 두 대륙 간에 같이 존재할 수 있는 걸까? 그치? 거기에 대해서 궁금증을 가지게 되었겠지. 그래서 이제 대륙마다 대륙의 해안선들을 한번 세계 지도를 갖고 와서 펼쳐서 보게 되었어. 그랬더니 아, 대륙들의 해안선이 마치 퍼즐 조각을 맞추듯이 딱딱 들어맞는 거야. 거기에 이제 베게너가 한 가지 가설을 세우게 돼. 그게 대륙 이동설이라는 가설인데 그 가설은 원래 대륙은 처음에는 한 덩어리였어. 커다란 한 덩어리였는데 그 덩어리들이 아마 서서히 움직여서 원인은 모르겠지만 서서히 움직여서 지금처럼 분포하지 않았을까? 그렇다면 지금도 대륙들이 움직이고 있지 않을까 하는데 주안점을 두게 된 거예요. 그렇다면 지진이 일어나는 원인도 화산 활동이 일어나는 원인도 설명할 수 있게 되겠지. 그래서 현재 우리 과학에서 그와 같이 판들로 이루어져 있고 그 판들이 이동한다는 것을 어떤 이론이라고 하느냐면 판구조론이라고 이야기를 해. 그러면 그 판구조론이 어떻게 나오게 됐는지 그 배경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자. 제일 먼저 시작할 것은 당연히 거기에 대해서 호기심을 먼저 제시했던 배경에서부터 시작하겠지. 그래서 오늘 학습 목표는 지구가 크고 작은 조각, 판으로 이루어져 있다, 덮여 있다 하는 내용을 우리가 배우고 설명할 수 있어야 되는 거야. 자, 이제 그와 같은 판으로 이루어져 있다는 판구조론이 나오게 된 배경으로 첫 번째, 첫 번째 가설은 베게너가 주장한 대륙 이동설에 대해서 먼저 살펴보자. 그치? 그 다음은 대륙 이동설의 가설인데 이 가설에 대해서 뭔가 부족한 점이 있었어. 그걸 점점 차츰 해결해 가는데 그 다음에 나오는 대륙 이동설이 그 다음 과학자에서 주장되는 것이 홈즈에 의한 맨틀 대류설이고 그 다음 맨틀 대류설에도 부족한 부분이 있었겠지. 그걸 차츰 더 연구해서 밝혀낸 가설이 해저 확장설이야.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우리가 결국 배우게 될 판구조론이라는 이론이 나오겠지. 자, 이러한 순서로 점점 지구의 구조, 그 부분의 구조에 대해서 살펴보게 된다는 거야. 자, 그러면 일단 대륙이동설부터 한번 살펴보자. 대륙이동설은 주장한 사람은 베게너라는 과학자야. 베게너가 주장을 했고, 이렇게 이야기한 원인은 있었지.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화석의 분포, 그 다음 대륙 간의 해안선이 일치하는 것 등등 베게너가 대륙이 이동했다는 증거들을 몇 가지 내세웠는데, 첫 번째는 떨어진 대륙 간의 해안선이 일치한다는 사실이야. 거의 일치한다는 사실이야. 자, 아메리카를 한번 보자. 그지? 우리가 아메리카, 남아메리카를 그리면, 물론 아주 간단하게 그려서 삼각형 모양으로 남아메리카를 그렸는데, 남아메리카와 반대편에 바다를 사이에 두고 떨어져 있는 곳이 어디냐면 아프리카 대륙이야. 아프리카 대륙. 자, 요거하고 요거하고 서로 가위로 잘라내서 갖다 딱 붙이면 얘가 여기에 딱 달라붙는다는 거지. 이렇게. 이 외에도 다른 대륙들도 붙여보면 마치 원래 하나의 큰 대륙이었던 것처럼 딱 조각이 맞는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아마 처음에는 이거 다 붙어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된 거지. 첫 번째 증거야. 두 번째 증거는 뭐냐면 같은 종의 화석이 떨어져 있는 대륙 간에 분포한다는 내용. 여기다가 그림을 그려보면 교과서에도 그림이 나와 있지만 아프리카 대륙, 이건 지금 대륙의 해안선들을 일치시켜갖고 해안선들 기준으로 이렇게 대륙들을 딱딱 짝 맞춰서 조합시켜봤어. 그랬더니 비슷한 종의 화석들이 여기에 분포하고 있고, 또 비슷한 것들이 여기에 걸쳐서 이렇게 분포하고 있고, 또 비슷한 것들이 이렇게 걸쳐서 분포하고 있어. 자, 같은 종의 화석들이 이렇게 분포한다는 거는 아마 처음에는 대륙들이 붙어 있었지 않을까 하는 것을 의미하는 거겠지. 실제로 얘들은 지금 어떤 모양이냐면 얘는 따로 떨어져 있고, 이렇게 따로 떨어져 있고, 얘는 이 위에 이렇게 떨어져 있고, 얘도 옆으로 이렇게 다 떨어져 있어. 바다를 사이에 두고 다 떨어져 있다네. 떨어져 있다면 같은 종의 화석이 어떻게 두 대륙 간에 서로 마주할 수 있을까? 같은 지역에 있을 수 있을까? 그치? 의문이다. 그치? 여기에 살던 생물들이 바다를 건너서 여기까지 왔을까? 불가능하다는 거지. 그래서 아마 다 붙어 있어서 사이에는 바다가 있었던 게 아니라 육지 다 붙어 있었기 때문에 육지를 통해서 이동했을 거란 얘기야. 그래서 같은 종의 화석이 마찬가지 떨어진 대륙 간에 발견된다는 거. 자, 요게 두 번째 베게너가 세운 대륙이 이동했다는 증거야. 세 번째는 빙하의 분포 흔적인데, 빙하의 분포와 흔적인데, 빙하는 남극 혹은 남극 부분에 혹은 북극 쪽에, 북극해나 남극 대륙에 있다. 그치? 지구를 이렇게 봤을 때 여기에 빙하가 이렇게 있지. 그러면 빙하는 지대가 높은 데서 낮은 쪽으로, 아마 높은 곳에서 낮은 쪽으로 막 흘러갔을 거야지. 빙하가 이렇게 흘러갔을 거라는 얘기야. 높은 곳에 있던 빙하가 낮은 곳으로 이동해 갈 거다. 그러면 빙하 지나간 흔적이 여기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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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극, 북극에 아마 각각 남아있을 거야. 그치? 그리고 여기에 대륙들이 있단 말이야. 이런 식으로 대륙들이 거의 북반구 위주로 이렇게 분포하고 있다고 생각해보자지. 그러면 남극에서 생긴 빙하가 지나가고, 그치? 대륙을 지나서 쭉 내려왔어. 이게 바다네. 바다를 이렇게 떠가겠지, 빙하들이. 위로 올라오면 올라갈수록 기온이 높잖아. 그치? 그러면 빙하는 다 녹아버렸을 거야. 그럼 여기에 빙하 흔적들이 남아있을 수 있을까?
있을까 없을까? 빙하가 지나간 길들이 뭐 남아있을 수 없지. 왜? 이 빙하들은 바다를 건너서 열대지방까지는 못 왔을 거니까. 다 녹아버렸을 거니까. 근데 살펴보니까 여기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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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대륙이 있을 건데 여기에 각각 빙하가 지나간 흔적들이 있다는 얘기야. 그치? 이거 이상하네. 그치? 그래서 베게너가 이렇게 생각한 거지. 대륙이 붙어 있었다면 설명 가능하다는 거야. 예, 대륙들이 여기 다 붙어 있었으면 빙하가 지나간 길이 여기 다 남아있을 거란 얘기야. 그게 나중에 대륙이 분리되면서, 그치? 각 판들이, 각 대륙들이 분리되면서 떨어졌다면 빙하 흔적이 여기 남아있는 것을 설명할 수 있다는 거지. 한 덩어리였으면, 대륙 한 덩어리였으면 여기 빙하가 있다. 빙하가 이렇게 이동해 갔다. 그러면 빙하의 흔적들이 이렇게 남을 거야. 그치? 그것들이 각각 대륙들이 떨어져 나갔다는 거지. 그치? 그러면 다른 대륙에 빙하의 흔적이 남아있다는 것을 설명할 수 있다는 거야. 그치? 그래서 베게너가 이와 같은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아마 대륙은 처음에 붙어 있었을 거다라고 가설을 세운 거야. 그게 대륙 이동설입니다. 이때 처음 붙어 있었던, 다 붙어 있었던 거대한 대륙을 3억 년 전에 있었던 대륙, 한 덩어리의 대륙의 이름을 판게아라고 부르고, 처음에는 판게아의 하나의 대륙이었는데 지금처럼 분리되었다라고 베게너가 주장하고 있는 거지. 자, 어때? 그럴듯하지? 그럴듯한데 문제는 이제 이걸 가설로 세우고 과학자들한테 이 이론을, 이 가설을 이야기를 했어. 우리가 우리 과학의 탐구 과정에서 뭘 했지? 맞아. 호기심에 대해서 해결하기 위해서 가설을 세우는 것까지 베게너가 했어. 그지? 그게 끝이 아니라는 거지. 확인시켜줘야 돼. 뭐냐면 대륙이 이동했다면 그 큰 덩어리의 대륙, 아프리카 전체가 움직이는 거야. 아메리카 전체가 움직이는 거야. 그와 같이 큰 덩어리가 움직이려면 움직이는 원인을 설명해야 된다는 거지. 그렇지만 베게너는 대륙 이동의 원인에 대해서 물었을 때 모른다라고. 왜 그렇게 이동했는지는 모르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버렸지. 그러니까 가설로 끝이 나버린 거야. 원인을 설명해야 되는데 원인을 설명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그 후에 1928년에 그로부터 한 10년 지나고 난 뒤에 홈즈라는 과학자가 원인을 설명하기 시작해요. 왜 대륙이 이동했냐? 거기에 대해서 이제 홈즈가 설명하기 시작하는 거야. 자, 이 내용을 지우고.
자, 홈즈가 설명한 맨틀 대류설이라는 것은 뭐냐면 대륙이 이동하게 된 원인은 다른 데 있는 것이 아니라 지각 아래쪽에 있는 맨틀이 움직일 수 있다는 거야. 우리 앞에 지구의 내부 구조할 때 맨틀은 고체이지만 유동성을 가졌다라고 배웠어. 그치? 자, 여기에 그 이유가 나오는 거야. 그 내용이 나오는 거야. 그래서 맨틀은 고체이지만 아래쪽에 고온 고압하에서 일부가 부분적으로 녹아있다는 거야. 그치? 돌멩이가 얼음 위에 미끄러져 가듯이, 물 위를 미끄러져 내려가듯이 큰 덩어리가 부분적으로 녹아있는 그 부분, 마그마 상태로 있는 그 부분을 미끄러져 갈 수 있다는 거야. 어떤 원인에 의한 거냐면 외핵 주변에, 즉 내부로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온도가 높기 때문에 높은 쪽에 있던 물질은 가벼워져서 위로 올라간다. 솟아오르려고 한다. 식어서 차가워진 것들은 가라앉으려고 한다 하는 대류에 의해서 맨틀의 일부분이 움직일 수 있다. 따라서 맨틀 위에 있는 지각 대륙도 거기에 맞춰서 움직인다 라고 설명하게 된 거야. 자, 홈즈가 주장했고, 그래서 내용은 맨틀의 아랫부분이 윗부분보다 뜨거워서 위로 솟아서 대류가 일어난다. 그러면 그 위에 있는, 맨틀 위에 있는 대륙이 이동할 수 있다는 거지. 그래서 이제 홈즈는 베게너가 이야기했던 대륙 이동설의 원인을 설명하게 된다. 자, 그 다음 이제 나온 것은 단순히 맨틀 대류만으로 대륙이 이동해 간다는 것을 홈즈는 설명을 했었는데, 그래도 뭔가 부족한 게 있어요. 그치? 어떤 거냐면 해저의 바다 밑에 지형을 살펴보면 지형이 깊숙이 푹 들어가는 곳도 있고, 바다 밑에 있는 지형의 일부는 지각이 나이가 가운데서부터 멀어질수록 지각의 나이가 점점 많아진다는 사실이 밝혀지거든요. 그래서 단순히 맨틀 대류만으로 설명하는 것이 아니라 맨틀 대류 때문에 일어날 수 있는, 해저에서 일어날 수 있는 다른 어떤 가설을 세우게 돼. 이게 해저 확장설인데, 미국의 해츠라는 과학자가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야.
홈즈가 이야기한 맨틀 대류설 맞다. 그치? 뭔가 지구 내부에서부터 뜨거운 것들이 밖으로 쏟아져 나오고 그것 때문에 맨틀이 지금 움직이고 있다. 근데 그 맨틀이 움직이려면 안에서부터 솟아나오는 것들이 있어야 된다. 그 솟아나오는 것들은 아마도 식어서 다시 지각을 새로 만들게 될 거다. 이런 거야지. 그래서 여기에 지각이 있고 맨틀이 있다면 바다, 해저야. 바다 밑에 어느 부분에서 뜨거운 어떤 외액에 있던 성분이 뜨거워진 부분들이 맨틀 아래 부분을 가열하게 되면, 뜨거워지게 되면 맨틀이 이렇게 위로 솟아오른다. 그러면서 여기에 있던 물질의 일부는 끓켜서 올라가니까, 끓켜서 고체의 물질이 억지로 올라가니까 끓켜 마찰열에 의해서 일부가 녹기 시작해. 마그마 상태로 녹기 시작해. 녹은 것들이 밖으로 분출되는 거야. 이렇게. 자, 여기에 분출됐던 것들은 바다에서 식겠지. 식어버린 부분은 다시 단단한 지각이 된다는 거야. 마그마가 솟아올라와서 식어서 지각을 만들고, 여기도 식어서 지각을 만들고. 자, 이렇게 솟아올랐으니까 여기는 높은 산맥들이 이렇게 만들어질 거고, 이렇게 만들어질 거고, 안에서부터 계속 쏟아져 나오니까, 그치? 새로 쏟아져 나온 물질 때문에 여기에 있던 것들은 밖으로 밀려날 거예요. 밖으로 이렇게 밀려날 거야. 자, 다시 보자. 여기서부터 마그마가 쏟아 나온다. 맨틀이 움직인다. 이렇게 움직인다. 그때 이 마그마가 식어서 지각을 형성한다. 지각을 형성한다. 그러니까 기존에 만들었던 것들은 계속 쏟아져 나오면 옆으로 점점 밀려나겠지. 밀려난다. 그치? 계속 솟아나오고 밀려나고 솟아나오고 밀려나고. 따라서 해저의 지형이 점점 옆으로 멀어지는 거야. 넓어지는 거야. 해저의 지형이 점점 확장된다. 그게 해체가 이야기하는 해저 확장설. 그 증거로 해령을 중심으로 그 증거로 해체가 내세웠던 증거는 요게 지금 솟아올랐던 요 부분을 높은 산맥을 이루고 있다고 해서 해령이라고 부르거든. 해령에서부터 옆으로 가면 갈수록 지각의 연대, 지각의 나이를 그 방사성 원소를 분석해서 살펴보면 점점 멀어질수록 나이가 많아진다는. 나이가 많아진다는 이야기는 여기는 나이가 적고 여기는 나이가 많다. 그 말은 여기 있던 것이 점점 이렇게 이동해서 갔다는 얘기야. 시간이 지났으니까 나이가 많아지는 거지. 새로 만들어지는 것은 나이가 적은 거.
그래서 이걸 통해서 해령을 중심으로 해저의 지형 점점 멀어질수록 그 물질을 이루고 있는 지각의 나이가 점점 많아진다는 것을 통해서 아마도 마그마가 솟아올라서 해저의 지형을 확장시키고 있을 거다 하고 주장하게 되는 거지. 자, 그 다음 이제 판구조론에 대해서 살펴보게 될 거야지. 판구조론은 이 세 가지 이론을 통합해서 하나의 이론으로 만든 거야. 앞에서는 가설이었어. 가설을 통합해서 하나의 이론으로 만들었다는 얘기지. 그래서 판, 지구라는 것이 지각과 맨틀의 상부를 이루고 있는 어떤 특정 부분까지를 움직일 수 있는 판이라고 규정을 하고, 그 판이 지구에 크게 7개의 큰 판으로 이루어져 있고, 그치? 그 판들이 서로 움직여간다는 거야. 그것 때문에 서로 부딪히면 꽝! 부딪혔으니까 흔들림, 지진이 발생하고, 여기 마그마가 솟아오르는 부분에서는 화산이 안에 있는 물질이 밖으로 분출되는 화산 활동이 일어나고, 그치? 그와 같은 지각 변동이 일어난다 하고 설명하게 되는 거지. 그래서 판구조론은 결국 세 가지 설을 합쳐놓은 거야. 그치? 각각의 판은 움직이는 원인은 얘야. 그치? 맨틀이 대류하기 때문에 판들이 움직인다. 그치? 이게 판구조론의 내용이 되고, 다음 시간에 판구조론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우리가 한번 살펴보게 될 거다. 오늘은 판구조론이 나오기까지 지구가 크고 작은 조각들로 이루어져 있는데 그것들이 어떻게 움직이게 되는지 그 과정들에 대해서 여러 과학자들의 의견을 한번 살펴봤어. 다음 시간에는 판구조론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자. 오늘은 여기까지.